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동영상은요, 사실 멀티툴 리뷰는 아니고, 제목이 이렇습니다. 세계적인 멀티툴 수집가 diezelle57. 글씨를 너무 못 썼네요. <laughs> 오늘 왜 이 동영상을 보여드리냐 하면요. 이분을 왜 소개시켜 드리냐 하면은, 제 동영상에 보시면은 외국분 한 분이 맨날 저 댓글 달아주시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바로 이 diezelle57님이시고요. 이분은 저 프랑스 분이시고, 제가 여기 언급했다시피 세계적인 멀티툴 수집가세요. 얘기를 좀 하자면 긴데, 이분을 제가 알게 된 계기가, 제가 이 멀티툴에 대한 리뷰를 찍게 되면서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은 제가 좀 언어 좀 장애가 있어요. 그래갖고 발음도 좀 부정확하고 말이 막 조금 빨리 하기 힘들고 좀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제가 리뷰를 찍을 때 그동안 보이스를 넣을 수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저의 이런 언어적인 그런 문제, 그리고 그것도 있었고, 제 생각에는 멀티툴 리뷰는 이 멀티툴을 갖다가 자세하게 일단 보여드리고, 이거의 이제 매력이나 장단점 또는 뭐 기능 같은 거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시고, 그럴 때에 목소리를 듣는 것보다 이것만 보시게 되니까 목소리가 없으면 그래서 더 집중도 잘 되시고, 여러 가지 그렇지 않을까 해서 목소리를 같이 안 넣었었어요. 그래서 이 리뷰를 계속 하게 되었었는데, 제가 이걸 하면서 리뷰를 찍으면서 저도 지금도 현장에서 요즘은 뭐 일이 별로 없어서 집에서 쉬는 날이 좀 많이 있는데요. 이 멀티툴에 대한 제가 현장에서 써보기만 써보고 집에서 이렇게 뭐 장난감처럼 갖고 놀고 수집만 해봤지 이거에 대한 지식이 없거든요.
그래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시나 뭐 그런 것들이 궁금해서 다른 분들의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뭐 외국분들 동영상들도 많이 보고 그랬어요. 이 리뷰에 대한 저도 공부를 해야 되니까. 그러던 와중에 여기 레더맨 시그널에 보시면은 제가 옛날부터 궁금했던 게 있어요. 제가 핸드폰 카메라로 촬영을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여기 포켓클립 밑에 보시면은 45도 N 122도 W라고 이 방위가 좌표를 나타내는 듯한 그런 문구가 여기 음각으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 각인이 되어 있는데, 제가 항상 궁금했어요. 이 레더맨 시그널을 보면은, 아, 저거를 저기에다 레더맨에서 왜 저걸 새겨놨을까. 그래서 항상 궁금했었는데, 제가 <clears throat> 우리나라 그 유명하신, 우리나라에서는 그래도 멀티툴 같은 거 소개 많이 하시고 뭐 이러는 분들한테도 이 문구에 대한 거를 궁금해서 이 댓글도 넣었었고 했는데 답글이 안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물론 못 보셨는지, 시간이 없어서 못 보내셨는지, 아니면 뭐 정말 모르셔가지고 차라리 그냥 몰라 그러면은 제가 아, 모르시구나 뭐 하기야 뭐 나도 모르는데 뭐 그럴 수도 있고 이해할 수가 있는데, 그런 게 전혀 없고 그래서 궁금했었거든요. 외국 분들한테도 제가 저기 이거에 대한 궁금증을 알고 싶어 갖고 물어봤는데 아무도 답변이 안 오더라고요. 그러던 와중에 이분한테 이거에 대한 답변이 오는 거예요. 45도 N 122도 W. 그래서 제가 이번 댓글을 읽어보니까 이거는 미국 오레곤주 포틀랜드에 위치한 레더맨 본사의 그쪽 지역의 지리적 좌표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감동도 많이 받았고요. 이거에 대한 그걸 명쾌하게 저로서는 이제 큰 궁금증이 풀린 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맨 처음에 감동받았던 게 이 문구 때문에 사실은 이분한테 관심을 많이 갖게 됐었어요. 그래갖고 이분 동영상들을 거의 많이 보게 됐는데, 저도 이분의 구독자고 지금은 이분도 저의 구독자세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동영상 올리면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고, 미흡한 면이라든지 뭐 잘 되면 잘 됐다고 하시고 그런 서로 제가 많이 조언을 받는 격이죠, 이분한테. 그래서 저의 멀티툴 diezelle57님은 저의 멀티툴 친구이시자 제 입장에서는 멘토세요. 이 멀티툴 쪽으로는. 그리고 이 멀티툴에 대한 상당한 전문적인 지식도 그러하려니와 이 상당한 애착이 많으신 분이고, 저희 구독자분 중에 어떤 분 이 댓글을 전에 제가 보니까 제가 동영상들을 보면은 멀티툴에 상당히 애착이 많은 것 같다고 하시는데, 저는 뭐 그런 칭찬은 고마우신데 저는 이분에 비하면은 발바닥에 <laughs> 발톱에 때만치도 안 될 거예요. 그 정도로 애착이 많으신 분이고, 멀티툴에 대한 요소 요소 지식도 상당히 많으신 분인데, 이분은 동영상들을 한번 나중에 보세요. 이분 구독하시고, 이분도 뭐 인기 있는 리뷰어는 아니십니다. 조회수 뭐 저나 뭐 비슷해요. 근데 구독자 한 4,000명 넘으시는데, 굳이 인기가 많다고 저는 유능한 리뷰어라는 생각은 안 해요. 저도 뭐 마찬가지지만은, 근데 제가 말씀으로 설명드리긴 그렇고, 시간 나시면은 이분의 동영상들을 한번 멀티툴 카테고리가 멀티툴도 있고 이분이 또 전자담배도 모으시거든요. 그리고 저 일반 수공구 비트나 무슨 뭐 복스알 같은 거, 라쳇, 그냥 plier, 이 멀티툴 말고 plier도 많이 모으시고, 이런 공구 쪽으로는 진짜 상당한 지식을 가지신 분이에요. 근데 이분 동영상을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에 이건 뭐 재미삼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파우치 안에 툴이 들어가 있고 비트가 들어가 있고 길이 연장 extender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저는 그 LED 라이트 같은 거, 후레쉬 같은 거는 아예 없어요. 그리고 사고 싶지도 않고. 그런데 이분은 그냥 멀티툴에 저 같으면 비트는 그냥 한두 개 갖고 교대로 이렇게 넣고 다니면 될 건데, 이분이 완벽주의 성격이신 것 같아요. 이분은 멀티툴이 하나고 이렇게 있으면은 각 멀티툴마다 이 액세서리가 다 있어야 됩니다. 이거를 또 여기서 빼서 저기다 끼시는 게 아니고 이분 동영상에 보시면 그걸 아실 수가 있어요.
아, 진짜 이 액세서리 값도 어마어마하셨을 겁니다. 그거 지금도 많이 부족하다고 자기 본인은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물론 뭐 몇 개 못 사신 게 있나 봐요. <clears throat> 이렇게 있으면은 비트가 들어있고, 여기 저기 extender 들어있고, 요쪽에 이제 저는 없지만은 레더랜선이 무슨 이런 라이트들 조금해 보여도 엄청 비싸더라고요. 그거 여기 하나씩 그분은 또 다 꽂아 두셨죠. 멀티툴마다 액세서리까지 다 있으셔야 되는 겁니다. 이분 성격은. 그래서 제가 몇 번 물어봤어요. 아니, 다이젤레이님은 그거 정신병 아니십니까? 제가 물어보니까 이분 말씀이 나는 미쳤다 그러고 답글이 <laughs> 오더라고요. 이분이 자기는 미쳤대요. 그걸 본인이 안 돼요. 그런데 어쩔 수가 없대요. 본인이 그런 완벽주의고 멀티툴에 대한 그런 집착이 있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좀 이상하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그분의 말씀을 조금 이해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분은 진짜 지식도 저는 멀티툴에 대한 뭐 기능적인 그런 거는 제가 현장에서도 일할 때 쓰고 하니까 그런 거는 조금 아는데 전혀 지식이 없거든요. 사실 이게 뭐 부위별로 뭐 이름도 잘 모르고 막 뭐 그냥 나이프도 그냥 칼 그러고 serration knife도 그냥 뭐 톱니칼 뭐 그런 식으로 그냥 표현하는 걸 보면은 여러분도 느끼실 거예요. 제가 무식해서 그런 거니까 그건 이해해 주시고, 저도 지금은 뭐 공부를 많이 하고 있는데 나름대로 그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하여튼간 이분이 그 정도로 멀티툴에 상당한 애착하고 관심이 많으신 분이고, 멀티툴도 정확한 개수는 저도 모르지만은 그분도 정확하게 모르실걸요. 제가 볼 때 한 100개 돼 보이는데, 뭐 별의별 거 다 있습니다. 제가 갖고 싶은 것들 거기에 다 있어요. 그분이 멀티툴을 수집하신 게 15년 되셨대요. 그럼 100개만 쳐도 그분은 그러니까 이 뭐 평균적으로 뭐 한 달에 뭐, 응? 한 개 이상씩은 꾸준히 사신 거죠. 15년 동안. 그것만 봐도 진짜 눈요기거리인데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고요. 아우, 저는 이분 동영상에 그 멀티툴 모아놓으신 거 그거 한 번씩 보는데, 진짜 갖고 싶은 거 많아요. 제가 갖고 싶었던 레더맨 블래스트도 거기에 있고, 진짜 갖고 싶었던 소그 S31 파라툴도 그분은 갖고 계시고, 제가 없는 벅툴 지난번에 뭐 소장 가치가 있다는 그 벅툴 시리즈도 다 있으시고 막 그런데, 언제 시간 나면 이분의 동영상 한 번씩 감상들 해주시고요.
지난번에 제가 이 중국산 이 다이소 이 멀티툴을 올리기 전에 제가 이분한테 물어봤어요. 저도 사실 이거를 리뷰를 할까 말까 했는데 너무 이게 질 떨어지는 거를, 그래도 제가 명품 멀티툴을 모으고 있는 사람인데 이런 거 하찮은 거 가지고 리뷰하기가 좀 창피하기도 하고요. 뭐 하여튼간 좀 이런 좀 그런 면이 있어갖고 이분한테 상담을 했어요. 조언을 구했어요. 리뷰 올리기 전에 내가 이러한 물건을 올릴까 한다. 그러니까 이분 말씀이 뭐라 그러시냐면은, 올리고 나서 이분한테 답변이 온 거죠. 일종의 저한테 좀 실망했다는 식으로 저는 느꼈는데, 전 그분이 말씀하신 게 맞다고 봐요. 자기 컬렉션에는 이러한 다이소 이런 5,000원짜리 이런 제품, 5,000원이라기보다 이런 제품은 자기 콜렉션, 자기 같으면 이런 거 하지 않는다 이거죠. 왜 그러냐? 저는 그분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이 갑니다. 중국산이고 뭐 싸구려라 그분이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이 제품을. 단지 중요한 거는 이 제품은 출처가 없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간조라든지, 그분도 뭐 간조 302, 저는 없는데, 저는 202밖에 없는, 201인가? 202밖에 없는데, 그분은 간조 시리즈도 다 있으시고 한데, 중국산 제품이라고 그분이 무시하는 게 아니고, 간조라는 어쨌든 회사 브랜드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봐도 그냥 다이소 무슨 뭐 멀티툴이라고 써있지, 이거에 Made in China만 돼 있고, 이 제품을 그럼 중국 어느 회사에서 만든 거냐 이런 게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 이분은 그러니까 멀티툴을 리뷰든 뭐를 모으시든 이런 그런 철학이 있으신 분이에요. 저도 조금 철학이라고 하긴 그렇고 기준이 있는데, 이분은 그런 철학적인 요소도 어떻게 보면 되게 까다로우신 분이신 거죠. 엊그제 이 장난감 같은 멀티툴, 이것도 제가 리뷰 찍기 전에 이분한테 먼저 이 제품에 대한 사진을 보내드리고 링크를 보내드렸어요. 외국분이 작년에 찍은 동영상이 해외분이 찍으신 거 한 개, 두 개밖에 없었는데, 제가 찍기 전에 그 동영상을 보여드리고 링크를 보내드리고, 이 제품을 내가 내일 리뷰를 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이분 말씀이 또, 이거는 조금 합당하지 않다. 그리고 답글이 왔어요. 그러니까 이 제품은 멀티툴로서 조금 가치가 없다. 자기는 아니라고 본다. 이러셨는데 결국 저는 올렸죠. 이분 기준하고 저는 또 틀릴 수가 있으니까. 근데 그래서 저도 그런 기분이 들고 해서 제목도 결국은 뭐 장난감 같은 멀티툴 이렇게 소개해 드렸지만은, 이분 말씀이 제가 그랬어요. 이게 plier가 안 달리고 플라스틱이고 그래서 멀티툴 카테고리로 내가 인정하기도 나도 사실은 좀 그렇다. 그랬는데 이분이 뭐라고 그러시냐면은, 제가 근데 빅토리녹스도 따지고 보면은 지금은 스위스 툴 나오고 하지만은 이 스위스 아미나이프 그것도 뭐 원조격이니까 멀티툴은 되지만은 plier가 없기 때문에 조금 멀티툴이란 이미지는 조금 안 들잖아요. 옛날 그 맥가이버 칼들은. 근데 지금 그분 말씀은 스위스 툴이 나오기 때문에, plier 달린 제품이 지금 나오기 때문에 빅토리녹스랑 이거랑은 틀리다는 거죠. 이 회사 자체는 이건 sharpener 회사고 멀티툴 회사가 아니고, 그리고 여러 가지 기능적이나 이분은 심지어는 같은 이 호루라기 휘슬이 달렸어도 레더맨 시그널에 있는 이 휘슬은, 파이어 스타터에 달려있는 휘슬은 이분은 신호용 조난대 구조용 호루라기로 인정을 하세요. 근데 이 멀티툴에 달린 휘슬은 이분은 이건 휘슬이 아니다. 이거는 어디 파티 같은 데에서 장난치고 생일 파티 같은 데에서 장난치고 할 때 부는 그런 용도나 맞지, 이 휘슬은 멀티툴용의 이 멀티툴의 휘슬로 가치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굉장히 멀티툴에 대한 보는 식견이 틀리신 분이고, 이분은 또 동영상도 동영상이지만은 이분의 리뷰 설명을 보잖아요. 리뷰의 그 밑에 설명하는 글들을 보면은 굉장히 이분은 연구를 하시는 분이에요. 이건 뭐 마니아 정도가 아니고요. 이분은 뭐 이렇게 있으면은 제가 예를 들어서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는 어제 동영상에도 이 차지 TTI를 레더맨 제품으로 추천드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면은 이분은 저랑 또 생각이 틀릴 수가 있는 분이죠. 이분은 지적을 또 하시자고 하면은 이분 동영상에도 그런 게 있는데, 차지 다 좋다. 하지만은 여기에는 송곳이 없다. 아울 송곳이 없다. 그래서 이분은 그걸 또 그 불만족스러운 걸 채우시기 위해 여기다 그렇다고 송곳을 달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분 동영상에 보면은 송곳이 빠졌다고 자기는 완벽한 툴이 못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비트 하나를 빼죽하게 갈아가지고 송곳을 만들었어요. 그래갖고 여기 또 별도로 비트랑 보관해서 그럴 정도로 이 멀티툴에 관한 한은 진짜 여러분이 보실 때 뭐 제가 너무 이분을 칭찬하는 것 같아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은 그거는 이분의 멀티툴 동영상들을 보고 여러분들이 평가해 주셨으면 합니다. 어쨌든 저한테는 굉장히 고맙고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제가 많이 배우고 있어요, 이분한테. 그래서 또 어저께 저의 구독자님이 이분한테 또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궁금하셨나 봐요. 맨날 제 동영상 올리면 이분이 막 댓글 올리시고, 근데 영어가 아니고 프랑스어로 올리신 건데, 어제 저희 구독자분 한 분이 이분하고 이제 인사도 하시고, 또 diezelle57님도 그 답글 달아주셨더라고요. 자기도 뭐 반갑다 뭐 이렇게. 근데 오늘 소개해드린 이 diezelle57님은 저처럼 이 보이스 없이 녹음을 하시고 촬영을 하시기 때문에 답답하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감상하시면은 이분 동영상은 빠져나오질 못합니다. 중독이 돼요. 그리고 이 지적하는 면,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촬영 기법이나 멀티툴에 대한 애착이 저랑 어떻게 보면 비슷한 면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으시긴 한데, 저는 이분하고 비할 바가 못 되고요. 멀티툴을 진짜 좋아하시고 하는 분들은 어차피 해외 동영상은요, 뭐 영어를 잘 하시는 분들 아닌 이상은 그거 목소리 들어봐야 잘 모르잖아요. 그냥 멀티툴 보고 이렇게 판단하는 건데, 어떻게 보면은 보이스가 없기 때문에 보편적인 시각에서 이분의 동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간 되시면은 한번 이 diezelle57님 동영상 멀티툴 편 그거를 한번 시청해 보셨으면 하고 제가 추천드리는 겁니다. 오늘 제가 이분을 진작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는데 기회가 되지 않고 제가 목소리도 낼 수 없었었고 그래서 그랬던 부분이고요. 이 세계적인 멀티툴 수집가 겸 전자담배, 그리고 수공구 분야, 이 플라이어, 단일 플라이어, 비트 분야에 이분은 상당한 학식과 애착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